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전부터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영화 보호자는 10년 만에 출소해 몰랐던 딸의 존재를 알고 평범하게 살기를 원했던 수혁과 그런 그를 노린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액션 영화입니다. 보호자의 주역분들을 바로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보호자의 정우성 감독님과 배우 김남길 씨, 박성웅 씨, 김준한 씨, 그리고 박유나 씨를 모시겠습니다. 정우성 감독님이 먼저 모습을 보이고 계시고요. 박수를 받으며 김남길 씨와 박성웅 씨, 김준한 씨, 박유나 씨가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자리해 주시죠. 네, 오전부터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께 정우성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난스러운 여름 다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호자 제작 보고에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남길 씨.
네, 안녕하세요. 김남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저께까지 계속 비도 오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밑에 지방도 사실 난리가 많이 났었는데 오늘은 뭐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비가 지금은 안 오고 있는데도 굉장히 날씨가 후덥지근하네요. 그런 와중에 저희 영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박성웅 씨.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성훈입니다. 네, 궂은 날씨에 <laughs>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도 영화 속 캐릭터들을 보는 느낌이에요. 김준한 씨.
네, 안녕하세요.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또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유나 씨.
안녕하세요. 배우 박유나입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 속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섯 분. 예. 보호자를 통해서 만나신 다섯 분 무척 반갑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의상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지금 블랙의 의상에 또 센터에서 박성웅 씨가 화이트 의상을 선보이면서 우리 감독님께서 저 색들을 섞은 색깔을 또 입고 와주셨어요. 모든 배우분들의 색깔을 내가 수용하겠다, 함께하겠다라는 마음으로 회색을, 예, 아, 좋습니다. 완벽한 지금, 예, 의상을 선보이고 계시는 분들인데 정우성 감독님, 영화 보호자 주연 배우이자 감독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사실 실감이 안 나네요. 네, 실감이 안 나고 제작보고회 오늘 제작보고회 하지 잘하면 되지 그러고 왔는데 지금 이게 진짜 하는구나 이러면서 좀 막상 현장에 이렇게 여러분을 대면하니까 떨리기도 하고 어떤 영화로 여러분들에게 비춰질지에 대한 어떤 막연한 또 두려움도 있고, 네, 만감이 교차합니다.
네. 그야말로 진짜 만감이 교차한다는 말이 가장 맞는 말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자, 감독님. 오랜 시간 준비한 작품인 만큼 예, 오늘 하시고 싶은 말씀도 많으실 텐데 일단 보호자 어떤 영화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뭐 아까 소개는 이제 어떤 스토리 구성을 갖고 있는 영화인지 잘 사회자분께서 해주신 것 같은데 저는 단순하게 대답할 수 없는 영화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영화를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는 출연 목적의 어떤 배우로서 제안을 받았고 그 이후에 이제 연출까지 하게 됐는데 사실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스토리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단순한 구조에 그리고 어디에서 봤을 법한 어떤 그런 영화 구조의 이야기인데 그러면은 배우가 아닌 감독으로서 내가 이 작품을 대할 때는 어떤 시선으로 다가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컸던 영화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봐왔던 편안하면서도 정해져 있는 어떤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익숙한 스토리 안에서 그러면은 연출로서 뭔가 나의 색깔을 넣을 수 있는 어떤 큰 도전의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이 들면서 도전을 했죠.
네, 그 익숙함 속에 새로움을 표현한다라는 게 또 우리 감독님의 색을 거기에 드러내는 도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사실 정우성 감독님은 뭐 우리 기자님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액션을 잘하는 배우로 또 손꼽히는 분이신데 그렇기 때문에 정우성 감독님의 첫 장편 영화 연출작 얼마나 또 스타일리시한 액션 영화가 탄생했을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김남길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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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탁기라 불리는 해결사 우진 역을 맡으셨는데 보호자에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네. 일단 정우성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으로서 하신다는 얘기 듣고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를 받아서 봤는데 처음엔 사실은 부담스러웠어요. 왜냐면 나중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겠지만 현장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계시는 감독님, 예, 그리고 배우에 대해서도 너무 많이 알고 계시고 모든 현장에서도 너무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게 쉽게 쉽게 못 가겠다라는 생각들이 <laughs> 있었고 그리고 네, 쉴 틈이 없어요.
이미 내가 조금도 쉴 틈이 없겠구나.
근데 진짜 현장에서 나중에 우리 배우들도 그런 얘기를 해보겠지만 쉴 틈이 없었어요. 너무 이게 선배님 입장에서의 감독님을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숨막히는 게 헌트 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의, 물론 당연히 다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처음에 정우성 감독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디서 봤을 법한 되게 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거기에서 좀 다름에 대해서 이제 표현하고자 한다라고 얘기도 하셨었고, 그 시나리오 안에서 캐릭터가 좀 제가 여태까지 보지 않았던 캐릭터로 좀 묘사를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감독님도 그런 쪽으로 이제 제안을 주셨어요.
다른 느낌.
이건 캐릭터를 여태까지 나왔었던 뭐 킬러 아니면 아까 얘기한 일명 세탁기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그런 인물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인물에서 좀 벗어나서 다른 인물로 좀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제격이다. <laughs> 이래가지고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참여를 하게 됐죠.
아, 좋습니다. 이 김남길 씨한테도 도전적인 작품이고, 보통 우리 정우성 씨가 늘 밥은 먹었어? 라고 묻는데 이번엔 시나리오는 읽었어? 라고 물어보셨나요?
아니요, 그냥 제가 읽고 바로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선택에 대한 이유도 있겠지만 제가 워낙 또 우성이 형을 또 사랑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우성이 형의 영화 작품을 보면서 배우의 꿈을 키우기도 했었어서 이제 감독님으로 만난다는 게 좀 숨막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을 뿐이지 뭐 다른 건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마음이 저에게도 큰 부담이거든요.
그럴 수 있죠. 다 안다라는 게 서로.
예, 예. 그러니까 너무나도 저에게 좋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 그런 동료 배우인데 <laughs> 현장에서 그 모든 감정은 다 배제하고 처음부터 새로운, 어떻게 보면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관계 성립이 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어려운 대상 상대였죠.
그렇죠. 네, 여러분.
여기 계시는 모든 배우분들이.
이제 시작입니다. 잠시 후에 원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따로 마련해 드릴게요. 예. 자, 사실 김남길 씨가 내가 너무 사랑하는 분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분 역시 또 사랑하는 거에 있어서 둘째가라면 서로 박성웅 씨, 정우성 감독님과는 또 개인적인 친분이 두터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작품 선택하신 이유 좀 여쭐게요.
네. 뭐 이유는 딱히 없었고 이제 정우성 감독이나 뭐 이정재 배우나 이렇게 보면서 저 친구들은 20살 때부터 하면서 어떻게 여태까지 이 위치를 그렇게 지키고 있을까 참 부럽기도 하고 존경스럽기도 하고. 근데 요번에 이제 보호자를 하면서 아, 이게 진정한 갑을 관계구나를 느꼈습니다. 정말 처음부터 direction을 주시는데 손발을 다 묶어놓고 박 배우님 이거 하지 마세요. 저거 하지 마세요.
그래요?
손 올리지 마세요.
아세요? 이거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꽁꽁 묶인 상태에서 다 하면은 마지막에 꼭 마지막 테이크 때 한번 마음대로 해보시라고.
그래서
그럼 전 또 그래요. 어차피 안 쓰실 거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처음에 이제 direction을 주셨을 때 아, 정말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감독님이시구나.
디테일하게.
그래서 응국 처음에 캐릭터 잡을 때 감독님이 처음에 이거 잡아줬던 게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그 조금이라도 더 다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서로들 노력을 했는지가 지금 웃으면서 말씀하셨지만 너무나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예.
네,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이제 그 캐릭터에 대한 어떤 완성도는 결국 다 제 탓이군요. <laughs>
<laughs> 탓이 아니라 덕이죠.
네.
덕입니다. 예. 자, 김준한 씨, 보호자 어떤 매력에 매료됐던 겁니까?
저도 사실 뭐 계속 그런 말씀 드려서 감독님 좀 너무 쑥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저는 비트부터 해서 너무 오랜 시간 선배님을 사모하는, 예, 팬으로, 예,
네. 아, 네. 팔 한번 벌려 보셨어요? 팔 한번 벌려 보셨어요?
친구들 만나면 했죠 하면서, 예, 했는데 그런 어떤 선배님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 함께 또 작품을 참여한다는 것 자체로도 너무 기대가 됐었고, 그리고 또 저는 그 성준이라는 캐릭터가 좀 뭔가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진짜 이제 촬영이 들어갔을 때도 감독님이랑 같이 뭔가 재밌는 아이디어를 많이 좀, 예, 교류하면서 좀 정말 재밌게 잘 만들어 본 것 같아요.
<laughs> 네. 교류하고 함께.
예.
정말 팬으로 시작해서 이번에 감독과 배우로 만난 그 따뜻했던 현장을 또 얘기해 주셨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박유나 씨, 박유나 씨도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좀 이야기 여쭐게요.
저는 오디션을 통해서 이 영화를 찍게 됐는데 딱 감독님 만나자마자 되게 무서웠었어요.
네.
저는 첫인상 <laughs> 키도 되게 엄청 크시고 그래서 <laughs> 과연 내가 이 영화를 찍으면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떤 부분? 네.
그래서 제가 액션 영화를 되게 찍고 싶어 했었어요, 옛날부터. 그래서 되게 기다렸었는데 딱 이제 유나야 됐다 하고 나자마자 저희 엄마랑 이제 부둥켜 안고 이제 춤을 췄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좋아서, 예, 맞아요. 이 무섭다는 말을 다르게 말하면 압도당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딱 만났을 때 그 압도당하는 느낌이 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예.
너무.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 이제 함께 하셨는데 어머니와 함께 춤을 췄던, 예, 그때를 떠올려준 박유나 씨입니다. 자, 지금 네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우성 감독님, 동년배부터 후배들까지 다 우리 감독님에 대한 신뢰가 느껴지는 그런 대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매력적인 배우들과 함께 만들어낸 보호자, 과연 어떻게 만들고 싶으셨는지 연출 의도 좀 여쭐게요.
사실은 그 배우 입장에서의 어떤 수혁을 표현만 했다면은 좀 더 그럴싸한 액션, 좀 더 그럴싸한 통쾌함, 뭐 이런 것들을 추구했을 것 같아요. 근데 감독으로서 이 작품을 할 때 수혁의 딜레마, 폭력이 가장 자연스러웠던 행위의 하나였던 이 사람이 10년 이런 시간이 지나서 그 자기에게 가장 익숙한 폭력이란 행위, 단어가 부자연스러운 상태에 놓였을 때, 그리고 그 10년 전에 모든 자기의 삶을 후회하고 반성하려는 그 사람의 마음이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그러면 어떤 행위들이 이루어질까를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액션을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액션을 그냥 뭐 어떤 단순한 어떤 나의 아이를 찾기 위한 어떤 아버지의 분노로만 표현을 할 수는 없었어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그 딜레마에 대한 정당성을 계속 또 함께 찾아갔어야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액션은 어떻게 보면은 뭔가 딸을 찾기 위한 어떤 아빠의 무절제한 폭력이 아니라 어떤 그런 상황에 놓인 어떤 성난 황소의 어떤 몸부림? 약간 이런 것처럼 표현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네, 가장 익숙했던 것이 가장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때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감정선들이 보여지게 될지 보호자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